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옷가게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을 공부할 거예요. 오늘 공부할 표현은 청바지 좀 보여주세요. 그리고 입어봐도 돼요? 입니다. 먼저 청바지 좀 보여주세요 입니다. 청바지를 사고 싶어요. 점원에게 청바지 좀 보여주세요 라고 말해요. 청바지 좀 보여주세요. 청바지 좀 보여주세요. 그럼 듣고 따라해 보세요. 청바지 좀 보여주세요. 청바지 좀 보여주세요. 점원이 무엇을 찾으세요? 물어요. 그런데 특별히 사고 싶은 것은 없고 무슨 옷을 파는지 구경하고 싶어요. 점원에게 좀 둘러볼게요 라고 말해요. 좀 둘러볼게요. 좀 둘러볼게요. 그럼 듣고 따라해 보세요. 좀 둘러볼게요. 좀 둘러볼게요. 한국 사람들은 명절, 결혼식 등 중요한 날에 한복이라는 전통적인 의상을 입어요. 서울의 광장시장에 가면 여러분에게 꼭 맞는 한복을 맞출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입어봐도 돼요? 입니다. 옷을 입어보고 싶을 때에는 점원에게 입어봐도 돼요? 라고 말해요. 입어봐도 돼요. 입어봐도 돼요? 그럼 듣고 따라해 보세요. 입어봐도 돼요? 입어봐도 돼요? 청바지를 입어봤는데 옷이 조금 작아요. 조금 더 큰 옷을 입어보고 싶어요. 점원에게 조금 큰 사이즈 없어요? 라고 말해요. 조금 큰 사이즈 없어요? 조금 큰 사이즈 없어요? 그럼 듣고 따라해 보세요. 조금 큰 사이즈 없어요? 조금 큰 사이즈 없어요?
그리고 옷이 너무 커서 조금 더 작은 옷을 입어보고 싶으면 조금 작은 사이즈 없어요? 라고 말하면 돼요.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옷가게에서 특별히 찾는 옷이 있을 때에는 청바지 좀 보여주세요 와 같이 말해요. 그리고 특별히 사고 싶은 옷은 없지만 우선 구경을 하고 싶을 땐 좀 둘러볼게요 라고 말해요. 그리고 옷을 입어보고 싶으면 입어봐도 돼요? 라고 말하고 옷을 입어봤는데 옷이 작을 때에는 조금 큰 사이즈 없어요? 라고 말하고 옷이 클 때에는 조금 작은 사이즈 없어요? 라고 말하면 돼요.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